안녕하세요. 어, 수도국제대학원대학교 어, 이제 일 학기 마친, 어, 마쳤는데, 어, 처음에 시작할 때 여러 가지 고민이 있어서 음, 망설이다가 어, 시- 어, 올해 구월에 시작하게 됐는데요. 어, 저, 지금은 어, 시작하기 너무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어, 어, 학교 생활이 너무 즐겁고, 어, 또, 어, 음, 어, 어, 늦게 시작한 공부가 이렇게 재미, 재밌고, 또, 어, 또 쿠키 하면서, 어, 제 자신을 분석하고 또 힐링도 되고, 어, 또 어, 여러 선생님들과 같이 어, 즐겁게 이렇게 지내면서 일 학기가 언제 이렇게 훌쩍 지나가는지 모르겠어요. 너무나 저한테는 너무 감사한 어, 학기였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오셨으면 좋겠어요.